반갑습니다. 예, 산골농부는 작가다. 오늘 또 감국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섰네요. 여기에 보시다시피 감국, 예, 일명 들국화죠. 들국화. 국화인데 요거를 이제 재배를 해서 수익을 좀 올리고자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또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예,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요게 이제 다 위에 순을 1차적으로 친 거고요. 이게 지금 이제 삽목한 건데, 이거 한 40일 좀 넘었는데요. 요게 지금 이제 옆으로다가 가지가 두 가지씩 나오고, 뭐 세 가지 나온 것도 있고 이렇게 이제 있는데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내가 요걸 이제 일일이 다 순을 다 쳤는데, 이렇게 이제 뭐 빠진 것들이 키가 적은 놈들은 빠진 게 있는데, 요거를 잘라 가지고 위에 벌써 이제 한번 쳐 가지고 한번 또 삽목을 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세 번째 지금 삽목을 해놓은 건데요. 얘가 이제 2월 달서부터 시작이 된 애들인데, 2월 달에 한 애들은 밑에 그루터기가 뭐 이렇게 보시다시피 보이나 모르겠는데, 뿌리가 완전히 내려오고 가지가 이렇게 옆으로 치고, 여기를 잘라서 한번 벌써 이미 했고, 여기 한번 더 잘라 가지고 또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골농부는 작가다. 오늘도 또 여러분들과 같이 작품 하나 좀 만들어 볼까 하고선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섰네요. 날씨가 이제는 제법 뭐 여름 날씨 같은데요. 이제서 우리 감국 삽목을 한번 또 해보려는데요. 며칠 전에 삽목을 한번 해가지고 또 모종을 해서 다 이제 해놓고요. 또 다시 한번 이제 요거 이제 세 번째 지금 하는 건데요. 요거 한번 보시고 같이 공유를 해서 여러분들도 그 주변에 이런 그 국화가 있을 거라고 예상해요. 뭐 시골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국화를 어디 가서도 이렇게 뭐 예를 들면 길가나 논두렁 뭐 밭둑에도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거를 이렇게 이제 채취를 해다가 집안에서 키워도 되고 뭐 밭에다 이렇게 심으셔도 되는데, 요게 이제 그 뭐 건강들 지금 앞으로 이제 많이 이렇게 챙기시고 그러는데, 이게 꽃차로다가 아주 엄청나게 호응을 받고 있나 봐요. 그래서 꽃차로도 들어가고 그 제약 회사에서 이제 뭐 약재로도 이제 또 사갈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횡성에서는 올해 요걸 가지고서 이제 시범 사업으로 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중인데요. 요거에 대해서 잠깐 한번 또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72구짜리에다가 삽목을 해서 심어 놓은 건데요. 여기에 이제 보시면 이렇게 먼저 번에 삽목한 거에서 두 개씩 한 가지에서 한 대에서 두 가지씩 나온 것도 있고 뭐 세 가지 나온 것도 이렇게 이제 요거 보시면 요거는 세 개가 나왔는데 세 개 나온 것들은 좀 약해죠. 그래서 이제 지금 얘네들이 한 45일 정도 된 건데요. 요게 이제 지금 그 꽃대를 다 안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제 여기에는 지금 요건 약한 거 지금 아까 그 다 삽목을 하고 나서 키가 적은 애들을 못 땄단 건데요. 요거를 이제 다 따가지고 이렇게 따서 말려서 차로다가 끓여 먹어도 되고요. 이제 꽃이 이제 여기에 노랗게 피죠. 그러면 요거 한 포기가 지금 요게 이제 한 포기로 보는데요. 요게 이제 그 가지수로 말하면은 한 15가지에서 적게 뭐 한 50개까지도 이렇게 가지가 퍼지는데요. 꽃이 한 50개 정도 달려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개미 꽃을 채취해서 건조시켜 가지고 이제 이렇게 차를 끓이거나 이제 약재로 들어가는 건데요. 요거를 이제 삽목을 해놓은 거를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얘가 이제 벌써 두 번째 잘라 가지고 요 위에를 이제 세 번째 자른 거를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요게 이제 오전에 만들어 놓은 건데요. 요게 이제 지금 먼저는 두 마디로다가 만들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세 마디로다가 잎이 세 개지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잎이 세 개지요. 그래서 그냥 놔두면 안 돼서 이제 위에 순애기를 절제를 하고 이파리도 3분의 2는 잘라냈어요. 3분의 2는 잘라내고 3분의 1만 남겨놨어요. 그래서 이제 요 옆에 보면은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이미 벌써 옆에서 여기에서 싹이 나고 있죠. 예, 가지가 싹이 아니라 가지가 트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그래서 요게 이제 한 4, 5일 정도만 되면은 여기에서 싹이 완전하게 튼 게 한번 보일 거예요. 네, 그때 이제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여기는 이제 그 상토는 뭐 일반 상토하고 똑같은 건데요. 최대한 상토를 그 물을 아주 흠뻑 주어 가지고 진짜 물이 줄줄 흐를 정도로 해 가지고선 이렇게 꽂아 가지고 그늘이 많이 지면 좋아요. 이게 건조를 최대한 덜 되게, 이게 이제 수분이 덜 날아가게 해야 되는데, 이제 장난삼아 이제 이렇게 조금 해봤어요. 요게 이제 200개인데 여기다 이제 차광망으로 가려 가지고 이렇게 이제 조금 해놨는데, 요게 이제 원래는 지금 늦은 거예요. 그런데 요때 해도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해다가 잘못됐을 경우에는 뭐 이맘때라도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것 같아서 지금 이제 5월하고도 이제 벌써 10일이 넘어서 갔는데요. 요때 해서도 요게 가능한지 한번 또 요것도 이제 실험하는 단계죠. 그래서 5월 15일까지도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10월 달에 가서 꽃을 정상적으로 수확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이제 요거는 또 실험해 보느라고 이렇게 한 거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고, 예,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얘네들은 이제 그 꽃대가 다 나온 거를 다 절제를 해 놓은 거거든요. 그걸 이제 잘라다가 아까 그 저쪽에 삽목 한 거 200개를 이제 만들어 놓은 거고요. 나머지는 다 순을 쳐 가지고 지금 이제 말리려고 건조시키려고 지금 이제 쫙 널어 놓은 상태인데요. 그거를 이제 파랗게 마른 것을 그 차를 끓여서 뭐 한 3, 4개, 뭐 많이 넣으시면 5개 정도 이렇게 넣으셔 가지고 한 세 사람 잡술 그런 커피잔으로다가 하면은 아주 향도 좋고, 아까 요걸 뜯으면서 냄새를 맡았는데 진짜 뭐 좀 속된 말로 쓰러질 정도로 냄새가 좋아요. 너무 향긋하고 냄새가 아주 특유의 그 향. 나 이제 쑥을 이렇게 냄새를 처음 맡아봤는데 아주 너무 좋아요, 냄새가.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올해는 늦었지만은 뭐 지금 한 거 봐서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 하실 수 있으면 이렇게 보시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걸 그 어디서든 채취를 해다가 그 집 옆에다가 뜨럭 요런 집 앞에다 심어 놓고선 아마도 그 꽃 향도 맡으시고 꽃도 그 몽오리 퍼들어질 때 예, 그때 이제 따가지고서 건조를 시켜가지고 꽃차를 끓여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저는 이제 차를 끓인 거를 마셔봤는데요. 색깔도 너무 예뻐요. 노랗지도 않고 파랗지도 않고. 근데 그거를 한번 드셔보시면 아마도 아, 이걸 꼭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이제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요 이제 국화인데, 요게 이제 감국이라고 그 유튜브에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감국. 근데 요 감국이 이제 그 동의보감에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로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 여기서 이제 한번 시험 사업을 한번 해보는 건데요. 잘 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거름을 상당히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축분을 한 평당 한 포씩 갖다가 지금 이제 내일 모레 이제 그 원래 이거 이제 정식으로 심는 거는 5월 한 15일 정도에서 20일이 이제 적기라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요. 그 전에 밭들을 다 만들으셔 가지고 비닐이 씌우고, 이게 이제 그 축분이나 계분 뭐 이런 퇴비들이 가스가 발생돼서 얘네들이 이제 그 뭐 죽을 수도 있으니까는 미리 만들으셔서 한 최소한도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놔뒀다가 비닐을 씌우면은 실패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른 작물들도 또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주변에서 요거 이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면 뭐 주위에서 많이 보실 거예요. 요렇게 생긴 쑥인데요, 쑥. 네. 요거 뜯으셔다가 아니면 사포로 팍 떠다가 그냥 그 화분 같은 데다가 심으셔도 되고, 그 길거리에 다니시다 보면은 그 시나 군에서 그 화분들 갖다 놓으신 거 봤을 거예요. 그런 데 있는 국화, 그거를 요렇게 해서 하시면은 엄청난 그 뭐라 그럴까요? 차를 끓여 먹을 수 있는 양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게 한 나무에 쑥 한 대에서 못해도 한 30개 정도 이상 달려요. 30개.
지금 10개씩이라 해도 세 번은 뭐 충분히 해먹고, 이게 하여간 그 거름을 얼만큼 잘 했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폭이 많이 늘어나고 뭐 줄고 이러는데요. 하여간 거름만 많이 하시고 한다면은 아마 이 감국 농사는 쉬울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올해 한번 제가 해보고 여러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으면 한번 이렇게 같이 농사를 지어 봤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제 그 심어 놓고 정식하고 꽃 따는 과정 뭐 이런 거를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계속 그 동영상으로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자주 들어오셔 가지고 여기 산골 농부는 작가다 한번 구독도 눌러 주시고, 예, 이런 것도 한번 같이 공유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산골 농부는 작가다. 오늘은 그 여러분들하고 감국이라 해야 되나요? 들국화 종류인데요. 이 국화에 대해서 잠깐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 감국은 그 뭐 꽃차로도 많이 쓰이고요. 제약회사에도 들어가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제가 처음 이제 이렇게 감국 농사를 지어보게 됐는데요. 여기 이제 보시면 그 감국이 1차로다가 지금 이제 여기에 삽목을 한 거죠. 삽목을 했는데 이제 너무 많이 커가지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이제 두 번째 요거를 그 접목을 시킬 건데요. 여기 보시면 먼저 번에 이렇게 잘라 가지고 그루터기 보이실 텐데요. 여기에서 이제 옆에서 이렇게 이제 또 새롭게 올라왔는데요. 요거를 이제 잘라 가지고 다시 이제 밑에다가 세 마디 정도 여기 놔두고요. 여기를 잘라 가지고 요 위에 또 세 마디를 쓰는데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이제 많이 커져 있죠. 그런데 요거를 이제 다 이제 지금 자를 건데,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지금 요거를 세 마디를 다 자르고 있어요. 잘라 가지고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손질을 하는데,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이파리를 위에 3개 정도 놔두고 밑으로다가 두 잎을 따고, 요게 이제 좀 뭐랄까요, 빨리 성장해 가지고 이 마디가, 이파리 마디가 많이 쭉쭉 빠졌는데, 원래는 요게 좀 수분을 많이 안 주고 천천히 키우면은 요 마디가 이제 요 마디수가 요 거리가 이제 짧아지겠죠. 이렇게 짧아지는데, 그러면은 튼튼하긴 한데, 이 이제 우리는 요걸 빨리 키워서 한 번 더 잘라 가지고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 지금 이제 이렇게 빨리 키운 거죠. 근데 이제 얘를 좀 수분을 적게 좀 주면은 마디게 큰다. 그리고 가지를 많이 쳐요. 이제 얘는 목적이 가지를 많이 쳐가지고 꽃이 많이 피는 게 목적인데, 키 키우는 것도 키우는 거지만 옆으로 많이 퍼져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제 가지를 많이 나오게 하느냐 한데, 이제 지금 밑에 여기에 보시면 세 마디가 남아 있는데요. 예, 여기에서 이제 칸칸이 다 눈이 나오고 있죠. 요런 데 보시면 칸칸이 다 눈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한 나무씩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도 이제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 가지가 옆에서 나왔죠. 그리고 또 옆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 가지를 가지고 확 옆으로 퍼지게 최대한 이제 요게 세 가지가 됐을 때 또 절제를 해 놓으면은 6가지, 9가지 이렇게 뭐 숫자가 무죽순 막 늘어나죠. 그런데 이게 이제 손질을 많이 하면은 그만큼 이제 포기수가 많이 늘어나는데요. 그렇게 이제 뭐 노상 여기서 매달려서 일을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번까지만 하고 밭으로 가서 정식해 가지고, 예, 그 전지가위 있죠. 전지가위로다가 일정하게 한 번을 싹 잘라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서 높은 키가 높은 놈들은 많이 잘릴 거고, 적은 애들은 밑으로 들어가서 안 잘릴 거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한 두 번 정도만 해서 6월 달까지만 그렇게 6월 30일까지만 해주면은 한 포기가 진짜 사람이 이렇게 끌어안지 못할 정도로 다 쫙 벌어질 걸 예상하거든요. 제가 이제 올해 처음인데 자신 있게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런데 배운 거로 봐서는 충분히 그렇게 될 거다라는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감국 농사가 이제 올해 처음인데 한번 같이들 이렇게 공부해 보시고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내년에 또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횡성에서는 올해 요 감국을 가지고 특용작물로 해서 올해 처음 시작하는 겁니다. 예, 한번 여러분들도 보시고 여기 이런 것 아마 그 들에 가면은 시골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국화를 보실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는데 그걸 뭐 뿌리를 뽑아다가 하면은 엄청 빨리 늘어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는 이제 화분에다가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화분에다 하려면 엄청나게 그 숫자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냥 화초 삼아 보고 꽃 하나 끓여 잡수려면 몇 포기 하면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이걸 뭐 농사로 전업으로 한다 이러면은 이렇게 이제 그 한 해 한 해 늙어가면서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포트에다가 뭐 59짜리도 괜찮고요, 75구짜리도 괜찮고. 그런데 75구짜리에 오래 해봤는데 요거는 너무 보이고 59짜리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 가지고선 두 번 정도 절제시켜 가지고 여기서 이제 옆으로 싹이 두 개 정도 나왔을 때 밭으로 나가서 정식을 하게 되는 거죠. 얘네들은 이제 앞으로 한 절제를 해 놓은 거는 여기 이제 지금 보시면 요거는 이제 다 지금 이렇게 그루터기 보이시죠? 예, 요거는 약 한 10일 정도면 이제 밭에 나가서 정식을 하고요. 오늘 새로 잘라서 그 꽂은 놈들은 20일, 25일 요 사이면은 이제 또 밭에 나가서 정식을 해요. 그러면 그때 가면은 뿌리가 지금 이제 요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예, 요게 지금 한 40일 정도 된 거거든요. 예, 한 25일 정도 되면은 요거에 한 반 정도 들어도 그 상토가 흩어지지 않을 정도, 그 정도 되죠. 그런데 상토가 흩어져도 상관없어요. 잘 살아요, 이 쑥은. 그래서 나는 뭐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상추, 배추, 이 배, 이거를 다 이 밑에를 터쳐서 심기 때문에 뭐 터진다고 겁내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한 25일 정도 되면 얘네들이 겉으로 뿌리가 뭐 몇 개씩 이렇게 보일 정도가 되니까 그때 싹 들어다가 뭐 심으시면 좋겠지. 근데 뭐 30일 일찍 시작하시면은 뭐 30일, 40일 놔둬도 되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5월이 오늘 9일인가요? 9일인데 6월 달까지만 놔두면은 5월 30일에는 아마 정식 밭에 나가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일찍 하신 분들은 한 40일씩 이렇게 놔두면은 옆에서 가지 확 벌어진 다음에 가져가서 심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요 감국, 일명 감국이라 그러네. 그 국화인데 감국이라고 하는 거 가지고서 한번 오늘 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공유해 봤습니다. 예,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또 좋아요, 구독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즐거운 하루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